그분이 이 집을 다시 사겠대.
네.
자기한테 팔으래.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오, 완전 thank you. 명도도 안 해도 되고 바로 산다는데.
그쵸, 그쵸. 네, 네.
그 말에 혹할 수가 있어.
혹했죠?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네.
선생님이 이 집을 사시는 건 좋은데 선생님은 지금 신용도 안 좋고 그리고 돈이 없으실 텐데 이 집을 어떻게 사실 거예요? 했더니 가족들이 도와주기로 했다.
그렇고, 네. 네,
그게 진짜든 가짜든 우리는 목표한 때 팔면은 우리도 좋은 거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언제까지는 얼마, 언제까지는 얼마 얘기를 한 거죠.
음, 네,
그분도 6월 말까지는 무조건 살 수 있다라고 자신 있어 하시니까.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 그러면 선생님이 미납관리비 지금 있는 거를 정산을 해줘라.
네, 네.
그러면 우리가 기다려 주겠다. 그래서 정산을 시켰지. 그때 정산을 안 시켰으면 오롯이 미납관리비는 우리가 일부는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제가 믿지 말라고 했던 거는 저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의외로 이 집 내가 다시 살 테니까 기다려달라.
음,
돈이 어디서 나올 때가 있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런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근데 처음 낙찰받고 이제 이러신 분들은 저 말이 너무나 달콤해. 너무나 좋거든. 그래서 기다려. 그리고 약속한 날짜에 그게 안 되면 연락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연락이 잘 안 되다가 문자 하나 딱 와. 기다려주세요.
계속 그러셨죠?
계속 기다려달라 그래.
계속. 음,
저도 경매를 지금까지 하면서 다시 이 집을 사겠다는 점유자를 안 만나봤겠어요?
음,
저도 그런 분들을 여러 번 만나보니까 그분들이 사는 경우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말은 듣더라도 우리는 절차대로 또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요?
계속 얘기를 드렸던 거예요.
네, 네.